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예지입니다. 하나는 소설이에요. 크로닌이라는 작가가 쓴 건데 천국의 열쇠라는 책이고요. 그거는 이제 제가 국회 들어오기 전에 한 이천십칠 년도 정도에 저희 친구의 추천을 받아서 읽게 된 책이었는데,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건 구십 년대인 것 같은데, 스코틀랜드 선교사가 중국에 와서 선교를 하면서 겪는 그 역경과 고난, 그 가운데에서 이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내용인데, 이분이 선교지에서 행했던 행동들 그리고 선교 활동들이 그 굉장히 저에게는 많이 공감할 수 있었고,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라서 천국을 향한 삶이라고 그분들이 마-, 말을 해요. 저는 종교인은 아닙니다. 참고로 아무 종교도 없고 전 모든 종교를 사랑하는데 그런 말씀이 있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문은 많이 있다. 진리는 하나인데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거기까지 가는 것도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다양성을 저는 인정한 내용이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제 뇌리에 남고, 두 번째 책은 김지혜 교수님이 쓰신 선량한 차별주의자. 강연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공개 강연 중에 결정장애라는 말을 한 거예요. 근데 그 결정장애라는 말이 우리가 너무 흔히 쓰고 있는 말이고, 그 교수님 동안 또한 아무런 거리낌 없이 쓰고 났는데, 이제 어떤 한 분이 장애라는 것에 대해서 안 좋은 부정적인 인식을 가질 수 있게 하는 말이다. 왜냐면 어쨌든 장애를 나쁘게 말하려고 거기다 뭐 욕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려운 상황을 장애에 빗대서 말한 거기 때문에 장애인 입장으로서는 이거는 차별적 표현이다 라고 이의 제기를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시 생각해 보시게 된 거예요. 우리가 차별을 직접 하려고 작정하고 하는 분들도 있지만 알게 모르게 우리가 일상 속에 하는 차별 표현이 굉장히 많다. 제가 사실은 이런 내용들을 수많은 장소에서 비슷한 얘기들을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이 또 직접 명망 있는 분께서 이렇게 책으로 또 써주시니까 굉장히 좀 제가 하고 있는 어, 어떤 내용, 그리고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지지를 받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고, 마지막 제가 추-, 어, 생각나는 책은 제가 쓴 책입니다. 네, 어항을 깨고 바다로 간다. 네, 지난해 유월에 이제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어떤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장애를 가진 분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어항, 수족관 등에 이제 빗대어서 말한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목은 사실 나중에 정했는데 제가 사 년 동안 국회의원으로서 일하면서 그리고 사 년 여기 오기 전에 이제 하던 활동들을 통해서 느꼈던 점들을 그냥 제 생각과 제 경험을 적은 책이에요. 이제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환경에 의해서 그 장애가 더 어려워지는 것이지, 이 환경이 어, 정말 강물처럼 넓은 곳에 있는 코이라는 물고기처럼 그렇게 어, 된다면 어, 점점 성장할 수도 있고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은 굉장히 무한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고, 목소리 내어도 들어주지 않는 분들의 목소리를 대신하기 위해 이 자리에 있다라는 내용들을 좀 담아서 적은 책이고, 주류의 입장 그리고 그것과 부딪히면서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 왔는지, 점점 우리는 그렇게 지금 좁은 어항에 갇혀있는 그 분들을 그 어항을 깨고 좀 더 뭐 넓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함께 해야 되는지, 그게 어떤 한 사람의 노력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같이 해야 된다는 그런 좀 공동체 정신도 담고 싶었고요. 국회 도서관을 이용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저도 이제 국회 도서관을 많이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국회 도서관이 모두를 위한 도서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만큼 모든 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